여러분들은 이렇게 좋은 기회들이 있었는데 사실 잘 모르고 지나갔던 것이죠. 정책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미래는 모르는 겁니다. 내가 어떻게 망할지도 모르니까. 반갑습니다. 황재호입니다. 드디어 제가 스토리텔링을 하네요. 저는 2016년 하반기부터 약 2년 반 동안 머릿속에 항상 이 청약과 부동산에 빠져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가진 이 부동산의 시각으로 저도 행복해지고 우리 가족도 행복해지고 제 지인분들도 행복해졌는데 오늘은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이게 발표가 25분 연습 한 번 25분 걸립니다. 빨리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왜 청약을 해야 되는지 제 개인 정보가 가득 담긴 포트폴리오를 공개함으로써 왜 청약을 해야 되는지 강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당첨 스토리, 저는 실패와 여러 가지 성공 경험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부족한 청약에 대한 간접 경험들을 선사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바뀐 청약 전략, 제가 당첨될 때랑 다르게 정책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전략으로 접근해야 되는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왜 청약을 해야 되는가? 에 앞서서 서울권 집이 왜 필요할까요, 여러분? 화폐 가치 하락으로부터 금융적, 물리적인 보호를 해주는 가장 안정적이고 대표적인 실물 자산입니다. 인플레이션의 방패죠. 예를 들면 무주택자분들은 화폐 제일주의, 예를 들면 적금만 들이붓는 돈만, 화폐만 모으시는 분들이죠. 예를 들어서 내 연봉이 4천만 원인데 내일 모레 고기 한 덩어리가 4천만 원이면 우리는 이제 화폐 하락으로부터서 피해를 입는 법이죠. 이 1주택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화폐와 실물 자산의 중립적인 위치입니다. 집값이 오르든 말든 내 집 말뚝 박고 살란다라는 안정적인 포지션이죠. 2주택자분들은 실물자산 제일주의입니다. 인플레이션 파도타기, 화폐 가치를 파도를 타면서 자산 가치를 늘리는 거죠. 예를 들면 마포의 집 한 채를 보유해봤자 더 높은 이사가려는 강남 집은 더 오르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1가구 2주택 양도세 비과세 혜택을 이용해서 계속 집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죠. 여러분들도 들어보셨겠지만 이사를 자주 다닐수록 내 자산이 올라간다는 설이 바로 이 2주택자로서 화폐 가치의 인플레이션 파도 타기를 탄 것입니다. 요즘 뉴스 보시죠? 초저금리 시대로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금리가 올라갔었는데 이제 다시 내려가는 때가 됩니다. 화폐 가치가 점점 떨어지고 있고 우리의 실물 자산의 가치가 올라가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무주택자분들도 계시고 뭐 여러 주택자분들 계시겠지만 이런 리스크가 많은 분들은 빨리 집을 확보함으로써 이 인플레이션 방패를 빨리 확보하셔야겠습니다. <clears throat> 리스크상 가장 안정적인 부분이죠. 화폐 가치가 상승하든 실물자산 가치가 상승하든 내 집 말뚝 받고 살란다. 그러면은 부동산 가서 집을 사지 왜 청약을 해야 되느냐? 쌉니다. 우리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수요와 공급 곡선이 결정하는데 정부가 가격 규제를, 시장 경제를 무시하고 팍팍 분양가를 낮춥니다. 뉴스에서 막 난리가 났죠.
주의해야 될 점은 모든 분양이 싼 것이 절대 아닙니다. 별도의 분양 분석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까요? 3일 전에 1순위 청약을 한 롯데캐슬 청량리역 스카이 L65입니다. 65층이나 됩니다. 이런 분양이 흔치 않은데 <clears throat> 34평이 분양가가 9억인데 사실 인근 시세는 11억이고 이 인근 지역보다 이 지역이 더 높다는 평가가 있기 때문에 시세 차익은 2억 이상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청약을 통해서 집을 빨리 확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싸게 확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제 개인정보가 담긴 내 집 마련 포트폴리오를 공개하겠습니다. 저는 1.5억의 시드머니, 2017년에 모은 1.5억의 시드머니로 5년 후에 잠실 15억짜리 아파트를 들어갈 포트폴리오를 짜놨는데요. 2017년에 저는 1.5억으로 서울에 자이 두 채를 매수를 했습니다. 분양권 두 채를 매수했는데 하나는 남이 당첨된 거를 프리미엄 웃돈 4천만 원을 주고 매수를 했고, 하나는 청약이 당첨돼서 1.5억에 서울 두 채를 확보를 하게 됐죠. 현재 매수한 건 3억이 올랐고 당첨된 건 4억이 올랐습니다. 현재 첫 번째 집은 2.5억의 주택담보대출을 받아서 입주를 한 상태고, 나머지 집은 4억 중도금 대출을 받은 상태인데 지금 열심히 짓고 있고 내년 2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입주하면은 제가 들어가지 않고 전세로 일시적으로는 이 현금을 막을 생각이고 3년 실거주를 해서 팔 겁니다. 근데 9억 이하의 집이기 때문에 양도세 비과세를 받고 이것을 또 팔아서 약 3.8억의 현금을 마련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대출을 2억 원을 받아서 이 집도 입주를 하게 될 겁니다. 입주를 2년 이상 하면은 또 양도세가 또 할인이 되는데 이 집은 9억이 넘기 때문에 양도세를 완벽하게 비과세를 받을 수가 없고 약 6천만 원의 세금을 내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또 팔아서 약 8억 원의 현금을 통해서 주택담보대출 6억 원을 받고 그동안 모은 1.1억 원의 현금으로 이 집을 들어갈 계획을 포트폴리오를 짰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거죠. 1.5억 원의 시드머니를 모았다. 그리고 청약에 당첨됐다. 이 부분을 통해서 결국에 이 포트폴리오가 진행될 수 있도록 토대가 되었습니다. 레버리지 효과를 한번 짚고 넘어갈까요? 제가 갖고 있던 자기 자본 1.5억이 있었는데 1.5억 원으로 무려 11억 원의 자산을 움직일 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 대출 덕분이죠. 제 대출이 얼마일까요? 6.3억에서 1억, 신용대출까지 해서 저는 제 이름으로 된 은행에 대출된 금액이 총 7.3억입니다. 그리고 분양권 같은 경우에는 일반 아파트와 다르게 보이지 않는 레버리지가 있는데요. 바로 잔금 레버리지입니다. 아파트 가격의 30%가 무이자로 레버리지를 받습니다. 잔금은 입주하기 전까지는 돈을 내지 않지만 이 자산 가치는 그대로이기 때문에 이 잔금 레버리지까지 해서 겨우 1.5억 원으로 11억 원의 자산을 움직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자산이 지금 60%가 올라와서 18억 원이 됐습니다.
근데 이 레버리지 효과로 제 자기 자본 1.5억은 8.5억이 됐죠. 5.6배가 올랐습니다. 바로 그리고 이 레버리지를 이용하는 이 지렛대 사용 비용은 3,500만 원밖에 안 들었죠. 7억 원이 올랐는데 이자 비용은 3,500만 원밖에 안 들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로우 리스크, 서울 역세권 새 아파트 같이 안정적인 상품으로 하이 리턴을 한 투자라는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레버리지 극대화를 이루어낸 것이죠. 착한 대출이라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만큼 빚의 가치도 떨어진다. 대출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아무 대출 말고 이런 안정적인 상품에 대한 레버리지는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저의 당첨 스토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청약한 단지입니다. 총 33개의 단지인데 경쟁률 30대 1의 당첨 확률이 얼마일까요? 3.3%입니다. 당첨 확률이 굉장히 낮죠. 그렇다면 또 하나, 경쟁률 30대 1을 32번 넣을 경우 당첨 확률은 66.2%입니다. 즉 많이 청약하면 당첨이 안 될 수가 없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좋은 기회들이 있었는데 사실 잘 모르고 지나갔던 것이죠. 제가 여러 가지 청약을 넣었는데 한 세 가지 정도 있는데요. 제 평생 처음 넣었던 2016년 6월, 7월에 분양했던 답십리 파크자이라는 제 첫사랑 단지입니다. 저는 당시에 이 부동산에 대한 확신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이 큰 단지에 넣는 게 무서웠어요. 그래서 투자금이 별로 안 들어가는 가장 작은 평수를 청약을 넣는데 결과는 42대 1이라는 큰 경쟁률이 나왔죠. 평균 경쟁률이 20대 1인데 이렇게 낮은 경쟁률이 있는데 다른 사람들도 똑같은 생각을 한 거예요. 마찬가지로 작은 평수들이 290대 1, 40대 1, 평균 경쟁률보다 훨씬 높은 것들을 제가 쭉쭉쭉쭉 선택을 한 거죠. 제가 느낀 점은 비인기 평형도 추후에 가격 혜택은 비슷하다라는 것을 느꼈어요. 뭐 소형이든 남향이든 판상형이든 이렇게 인기 많은 이런 selection을 할 필요가 없이 나는 경쟁률이 낮은 평형을 선택해야 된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청약 전에 경쟁률이 낮은 것을 예측을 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수능 끝나고 우리가 학과 고를 때랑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25평이 아니라 34평을 골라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참고로 이 단지는 제가 첫사랑 단지이기 때문에 웃돈을 주고 사서 지금 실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아쉬운 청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진 어디 동네인지 맞춰보시죠. 상품은 없습니다. 힌트를 드릴까요? 안정환이 어렸을 때 산 곳인데요. 안정환이 부티나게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가난했고 축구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빵을 얻어먹으려고 이 흑석동이에요. 흑석동에 초등학교에 가서 축구를 시작하게 됐다는 이 달동네로 유명한 흑석동입니다. 저는 사실 여기에 학교를 이쪽을 다녔어요. 그래서 휴학기간까지 해서 총 7년을 생활했기 때문에 이 동네를 참 잘 알고 있었습니다. 정말 지저분한 동네고 길이 너무 좁아가지고 차는 엄청 많이 다녀가지고 아주 서울 한복판의 섬 같은 동네다. 그래서 나는 여기에 정말 살고 싶지 않았어요. 근데 여기가 분양을 했어요. 아크로 리버하임이라는 단지가 2016년 6월에 분양을 했는데 저는 쳐다도 보지 않았어요. 분양가가 7.5억이나 되는데 아, 이렇게 큰 돈이나 주고 여기 산다고? 말도 안 돼 하고 지나갔는데 경쟁률이 평균 90대 1이 나왔어요. 깜짝 놀랐죠. 어? 왜 다들 여기 이 가격에 서로 이 단지를 청약을 넣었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이제 부동산 시각이 생긴 다음에 알게 됐죠.
반포의 바로 서쪽에 있고 여의도의 동쪽에 있으면 용산의 남쪽에 있고 한강을 끼고 있는 천혜의 입지인데 저는 몰랐던 겁니다. 오히려 지역 주민이 더 몰라요. 등잔 밑이 어둡다고. 최근에 청와대 비서실장이 이 흑석동에 투자했다고 투기 논란으로 해서 사퇴를 했죠. 그럼으로써 이 흑석동이 서반포라는 별명까지 얻었습니다. 반포가 서울의 대표적인 부자 동네인데 서반포라는 타이틀까지 얻고, 피겨 여왕 김연아는 이 아크로 리버하임 언덕에 있는 마크힐스라는 100억 원짜리 고급 빌라에 살고 있으며, 조선일보 사장님도 여기에 큰 저택으로 살고 있죠. 아주 부자 동네로 뚝 뜨고 있는데 저는 보는 시각이 없었던 겁니다. 현재 9억 원이 올랐습니다. 분양가가 7.5억인데 9억 원이 올랐어요. 3년이 지났나요? 3년이 지났군요. 자, 하나 짚고 넘어갑시다. 1,000원짜리 로또 한 장의 기대값, 우리 초등학교 때 배웠던 기대값은 얼마일까요? 123원입니다. 로또 한 장 사는 순간 877원이 확률적으로 손해입니다. 그렇다면 흑석 아크로 리버하임 34평을 결과론적이지만 청약 기대값이 얼마일까요? 정답은 3천만 원입니다. 로또 24만 장을 공짜로 주는 건데 저는 청약을 안 넣었던 거죠. 이 당첨 확률은 굉장히 낮습니다. 평균 90대 1이기 때문에 제 당첨 확률은 굉장히 낮았지만 확률적으로 봤을 때 저는 이 청약을 안 함으로써 3천만 원을 기기비용을 놓친 거죠. 그래서 청약을 꼭 관심을 갖고 이런 귀중한 기회를 놓치지 맙시다. Worst 청약, 제가 실수한 것도 여러분들에게 경험을 선사해 드릴게요. 제가 하도 당첨이 안 되니까 신동탄 파크자이 2차라는 데 청약을 했어요. 자이는 믿을만하지, 믿고 보는 자이 하고 넣습니다. 여기 84에 이게 제일 좋아 보이더라고요. 분양가는 3.4억이었는데 경쟁률이 1.5대 1이 나왔습니다. 당첨 안 될 확률보다 당첨될 확률이 더 높았죠. 전 깜짝 놀랐습니다. 제발 당첨되지 마라. 실수로 넣었다. 아, 제발 빌었는데 하느님이 도와줬어요. 탈락했습니다. 제가 이 0.5가 됐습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지금 3천만 원이 올랐는데 3천만 원 오른 것도 아니에요. 사실은. 금융비용, 세금이나 옵션 등등 생각해보면 돈이 그대로 하나도 안 오른 거고, 만약 당첨됐으면 저 계약을 안 했을 수도 있겠지만 계약 안 되면 청약 5년간 당첨 금지가 되기 때문에 앞으로 좋은 기회들을 다 놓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목표는 아무 청약이나 당첨되는 게 우리의 목표가 아니다. 정말 좋은 분양에 당첨되는 게 우리의 목표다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제 당첨 스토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